희년에 대한 율법의 의미와 예언. 먼저 안식일과 안식년 그리고 희년을 세워주신 하나님의 구속의 비밀과 율법의 중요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라. 너희는 무슨 일이든지 하지 말라. 이는 너희 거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안식일을 범하면 어떻게 될까요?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고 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 온 회중이 곧 그를 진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니 이처럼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사람은 발견 즉시 그에 응당한 형벌을 내리심으로 이스라엘은 안식일만큼은 잊지 않고 지켜내려왔습니다. 이어 안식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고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다스려 그 열매를 거둘 것이나 제칠 년에는 땅으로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안식년은 안식일처럼 지키지 않아도 즉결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은 사울왕 천구십오 년부터 여호야김 육백오 년까지 무려 칠십 번이나 지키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안식년을 사울 때부터 한 번도 지키지 않고 있는 이스라엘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해 이스라엘이 안식년을 안 지킨 연수를 계수하여서 정확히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로 잡아감으로 땅은 강제 안식에 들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은즉 보라, 내가 보내어 북방 모든 족속과 내 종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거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로 놀램과 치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영한 황무지가 되게 할 것이라. 이 온 땅이 황폐하여 놀램이 될 것이며 이 나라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 왕을 섬기리라. 역대하 삼십육 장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저희를 다 붙이심에 저가 와서 그 성전에서 칼로 청년을 죽이며 남녀와 노인과 백발노웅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칼에 벗어난 자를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바사국이 주재할 때까지 이르니 이에 토지가 황무하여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내었으니 여호와께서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응하였더라. 안식년 역시 사백구십 년 동안 안 지켜도 아무 일이 없었지만 때가 차니 결국에는 바벨론 왕을 통해서 심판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듯 율법은 일 점 일 획도 빠짐없이 때가 차면 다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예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나간 역사가 왜 교훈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는 마지막에 이루실 예언이 없다면 교훈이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의 결과를 보았고 안식년 역시 사백구십 년을 안 지키고 지냈지만 결국에 가서 지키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는지 지나간 역사를 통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아직까지 이루지 않은 율법이 무엇이며 마지막 교훈으로 남아있는 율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희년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설립 오십 년 되는 희년, 이천십사 년도라는 것은 다들 알고 있지만 너무도 중요한 희년이 어떤 의미인지, 희년이 어떻게 예언이 성취되었는지 알지 못한 결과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고 하신 말씀이 내게 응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결국 희년을 모른다는 것은 희년에 다같이 서 있었어도 기름 준비 못한 다섯 처녀가 되어 이를 갈며 후회하는 날이 오고야 마는 것입니다. 그럼 희년에 대해 살펴보고 희년의 예언은 누구를 통해서 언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팔 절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 년이라. 칠월 십일은 속죄일이니 너는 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나팔을 크게 불지며 제오십 년을 거룩하게 하여 전국 거민에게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그 기업으로 돌아가며 각각 그 가족에게 돌아갈지며. 하나님께서는 제칠 일을 창조주의 기념일로 정하셨으며 또 칠이라는 숫자를 완전수로 허락하시고 안식일을 일곱 번 계수하여 칠칠절을 세우셨으며 칠칠절을 일곱 번 지켜 일곱 해가 되는 년을 안식년으로 제정하시고 안식년의 해가 또 일곱 번 도래하는 해를 희년으로 세우셨습니다. 구약때 보이신 안식일의 엄중한 제도와 안식년을 통해서 보이신 심판 역시도 모두 희년의 완전한 성취를 이루시고 희년을 드러내시기 위한 그림자여 교훈이었던 것입니다. 칠 일로 제정된 안식일은 일 일은 일 년으로 성취되어 안식년으로 이루시고 안식년은 칠 년째 희년으로서 완전한 성취를 보이신 것입니다. 희년은 완전한 수, 일곱 수의 끝을 의미하며 이는 희년이 바로 완전 창조를 이루시는 구속의 마지막 예언이기에 완전한 일곱을의 비밀 역시 희년에 울려 퍼지는 나팔과 함께 개봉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희년의 종에서 해방받은 십사만 사천만이 칠천 년 영원한 안식천년에 들어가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희년의 예언은 누가 선포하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팔 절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 년이라. 칠월 십일은 속죄일이니 너는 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나팔을 크게 불지며 제오십 년을 거룩하게 하여 전국 거민에게 자유를 공포하라. 희년은 안식년이 일곱 번 도래하는 오십 년 되는 해인 칠월 십일 대속죄일에 나팔을 불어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유를 공포한 날이 희년입니다. 대속죄일에 희년을 선포했다는 뜻은 유월절을 세우시기 위해선 유월절에 양이 되신 예수님 오시지 않고서는 새 언약이 선포될 수 없는 것처럼 대속죄일의 희년을 선포하신 것 역시 대속죄일의 제물이 되신 예수님께서 오시지 아니하시고는 결단코 희년이 선포될 수 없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생명수샘 삼십이 장 유월절과 마지막 만찬 중 이런 해석은 예수님의 구속사업에 관한 절기와 제물의 본체가 되신 예수님의 행적으로 나타나는 예언 성취를 모르기 때문이며, 예언 성취로 본다면 유월절 양보다 대속죄 제물이 더 크다. 대속죄 제물은 성력 칠월 십일에 잡는 것이니, 이처럼 예수님은 유월절 양만 되신 것이 아닌 대속죄 제물도 되셨으며 유월절이 그토록 중요하고 큰 절기라 함은 하나님께서 유월절 양으로 육체 입고 오셔서 친히 희생의 제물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을 일유월절과 이유월절 두 번을 세우신 것 역시 초림의 사역이 두 번 있을 것을 나타내기 위함이며 그 증거대로 초림 사역 삼 년과 삼십칠 년을 나누어 육체 입고 오셨던 것입니다. 하물며 유월절보다 더 큰 대속죄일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 대속의 희생의 제물이 되시고 대제사장이 되신 재림 예수님께서 육체 입고 오시지 않고서 어찌 절기 예언이 완전하다 할 수 있으며 대속죄 제물의 실체 되신 예수님 없이 대속죄일 예언을 이룰 수가 있을까요? 대속죄일의 완전한 성취가 희년에 오셔서 영원한 대속의 의미로 자유를 공포하시는 것이므로 희년에 반드시 재림 예수님이 오셔야만 희년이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삼십육 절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이렇듯 진리는 아들로 오신 예수님이 진리시며 아들이신 이삭재림 예수님만이 자유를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주인 역시 예수님이시므로 마지막 여자의 자손으로 오신 재림 예수 박광수님께서만이 희년을 선포하시고 자유를 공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희년의 자유를 공포하는 나팔을 대속죄일에 불게 하신 예언의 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속의 은혜와 자유를 선포하는 희년의 예언은 지나간 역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성전 건축 예언 중 마지막 성전이 헤롯 성전이며 헤롯 성전 때 초림 예수님이 오신 것 역시 재림 때 오실 것에 대한 그림자인 것입니다. 느헤미야 성전 건축 십이 년의 예언의 실상은 천팔백사십사 년부터 천구백육십사 년까지 백이십 년간 안식교의 역사며 느헤미야 성전 이후 예루살렘이 무너지기까지 마지막 성전이 바로 헤롯 성전이며 헤롯 성전의 실상의 예언은 안식교 사명이 끝난 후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교회 역사며 헤롯 성전 때 초림 예수님이 오신 것 같이 재림 예수님이 오시게 되는 것이 실상인 것입니다. 안식교의 사명이 끝남과 동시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진 천구백육십사 년 시점부터 오십 년이 되는 해가 희년이며 재림 예수님 오셔서 자유를 공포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역시 지나간 역사를 통해 이루어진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뇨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서 성전 정화한 이때를 성경을 잘 모르는 교회는 예수님 복음하신 지 일 년이 지난 사건으로 얘기하는 교회가 있는데 이 역시 성경의 예언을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사십육 년 동안 지었다고 한 이 장면의 시기는 예수님 침례받으시고 얼마 지나지 않은 삼십 세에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침례 요한에게 침례받으시고 이어 이 장에 기록이 된 것이며 시대적 배경을 보더라도 헤롯이 기원전 이십 년부터 성전을 짓기 시작하였고 이때가 성전을 지은 지 사십육 년째가 되었으므로 헤롯이 죽은 것은 비씨 삼 년이며 헤롯이 살아있어 예수님을 죽이려 한 때와 호적령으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던 시기 역시 기원전 사 년이므로 예수님 성탄은 기원전 사 년경입니다. 예수님 성탄이 기원전 사 년으로 헤롯 성전 사십육 년째 되는 해는 기원 후 이십칠 년이자 예수님 삼십 세 되는 해인 것입니다. 이후 삼 년 반 복음하시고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승천까지 이루신 때가 바로 에이디 삼십일 년이며 부활 후 오십 일째 되는 오순절에 이른비 성령 내려주신 역사가 모두 거울과 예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삼 년 반 복음 후인 에이디 삼십일 년은 헤롯 성전을 짓기 시작한 지 오십 년째 되는 해이며 실체적인 예언은 영적 헤롯 성전인 하나님의 교회 설립 오십 년이 되는 것입니다. 초림 때 헤롯 성전 오십 년째인 오순절에 이른비 성령 내린 역사의 실체는 하나님의 교회 설립 오십 년 되는 희년에 재림 예수님 성령이 임하실 것을 초림의 역사를 통해 거울로 보이셨던 것입니다. 예언대로 하나님의 교회 설립 오십 년이 희년이며 교회 설립 오십 년에 희년이 될 수 있는 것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땅의 성전을 헐라 하시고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킴이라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 건물이 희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은 예수님이 성전이기에 재림 예수님 성탄 후 오십 년이 되는 것이 온전한 희년의 예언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셔서 웅장하게 지어져가는 헤롯 성전을 보시고 헐어버릴 것을 명하셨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고 헤롯 왕을 따르는 육체를 따라난 족속은 이 땅에 성전을 세우기 위해 일심을 다해 결국 에이디 육십이 년에 가서야 성전 완성은 하였지만 에이디 칠십 년에 가서는 예수님 말씀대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초림의 역사가 반복되고 있으니 하나님의 교회가 진리의 교회가 맞다면 교회 설립 오십 년 희년이 이미 이천 년 전에 헐어버리라 하신 건물이 성전 실체가 되어선 안 되는 것입니다. 희년에 반드시 성전 실체 되신 재림 예수님께서 오십 세가 되셔서 희년을 선포하고 계실 때라야 하늘의 성전이 이 땅에 세워진 오십 년 희년이 되는 것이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독립 선포를 통해 초림의 사역을 완성하기 위해 안상홍 하나님께서 육체 입고 오셨음을 세상에 알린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 설립 오십 년에 희년을 선포케 하신 것 역시 성전의 실체 되신 재림 박광수님께서 성탄하신 지 오십 년이 되었음을 세상에 알리는 나팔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교회는 전 세계 가장 웅장한 건물을 세우고 짓는 데만 온통 정신이 팔려 성전의 실체 되신 그리스도를 못 보고 오히려 배척하고 있는 건 역시 이천 년 전과 재림하신 현재와 똑 닮아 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 헤롯 성전만을 짓는 무리와 성전의 실체 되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따랐던 제자들과 이렇게 두 무리로 나누인 것처럼 마지막 재림 때에도 영적 헤롯 왕 총회장과 그를 추종하는 무리들은 크고 웅장한 땅의 건물을 세우는 데만 정신이 팔려 사망으로 가고 있으며 재림 예수님과 동행하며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시든 따름으로 성령이 거하실 성령의 전이됨으로 십사만 사천 하늘성전이 완공되어질 것입니다. 다음은 희년 선포를 오십 년 되는 대속죄일에 선포하신 실상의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회개를 촉구하시며 누가복음 사 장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러 오셨음을 알리셨습니다. 은혜의 해가 바로 희년이며 이루실 예언을 알려주시기 위해 실제 소경된 자, 눌린 자를 고치시고 이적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복된 소식 희년은 예언의 때인 재림 예수님 성령이 임하신 때부터 천국 갈 때까지 계속 희년이 되는 것입니다. 은혜의 해는 주님이 오셔서 이 땅에 계신 시간까지는 계속 희년인 것이지만 그 시간이 지나가면 은혜의 문은 닫히고 말 것입니다. 자유를 공포하는 나팔을 희년의 해인 대속죄일 날에 나팔을 불어 선포하게 하신 것처럼 재림 예수님 성령이 임하신 이천십사 년부터 대속죄일 예언 십일이 십 년으로 이천이십삼 년 성력 일월 일일에 성소가 정결케 되어져 실제 희년의 나팔이 울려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초막절 예수재림 운동 칠 년을 끝으로 희년의 은혜의 문은 닫히고 종에서 해방받지 못하고 끝까지 짐승표인 총회장을 따르는 무리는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함받지 못하고 세세토록 지옥 불못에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희년의 복된 소식을 가지고 다시 재림하신 박광수님을 꼭 영접하셔서 영원한 자유와 영원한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